어이가 아니에요. 아, 그냥 닉네임 바꿀까? 아, 근데 닉네임 못 바꾸잖아. 아, twitch 왜 못 바꾸고 해?
컹, 컹컹. 아, 이제, 이제 오버워치 말고 롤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. 아, 다시 롤에 빠졌어.
얍.
아, 재밌어.
롤제.
아, 다시 본캐, 본캐, 본캐 매치 돌아야겠다.
내 거야!
아, 너무하네.
어? 어?
어, 뭐야, 럭스 있었어.
어?
아야, 날 때렸어.
나 어딘지 모르겠지? 나 여기 있다. 챗.
어머니, 럭스가 저 때렸어요. 저 포탑도 저 때렸어요. 야, 티아멧 또 가가지고.
야! 우린 네 명이다! 네 명이서 때리고 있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!
아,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순간 쫄려서 못 잡았어. 와, 미드를 이렇게 한 번에 두 개를 민다고? 저 bottom 갈게요. 어머님 사서로.
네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어머님 잘하시는데 그냥 혼자서?
안 돼, 안 돼. 혼자 내두시면 안 돼.
포탑도 뒤통수 때리면 데미지 더 들어가게 해주세요. 그건 너무 사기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꾸 너무 붙는 거 너무 답답해요.
그, 와하.
데미지가 센 건지 안 센 건지 모르겠어.
도저히 막을 수
아, 쟤는 혀, 쟤는 전용 먹, 쟤는 전용 먹었어?
뭐야?
와.
우와, 이 상황에? 미쳤네. 아, 전용 소환한 거구나. 미쳤네. 이 상황에 전용? 극혐인데?
전장의
와, 나 뭐, 나 no death다, 아직까지. 와, 그레이브즈 진짜, 노, 딜이 너무 안 나와.
집 가서 템 사옵니다. 아, 전용 안 막아도 돼.
아,
저 가다가 죽겠다. 미니언, 미니언한테 맞고. 야, 그분. 상대편이 왜 이렇게 다 못하냐? 원래 일반이 이래요?
저희, 아, 저희가 잘하는 거라고 해요.
우리 용 먹자. 용 먹어요, 용.
사건님 혼자 먹을 수 있죠? <laughs> 금방 갈게요.
아, 혼자는 되는데 궁 아까워서.
금방 갈게요. 어머님도 오신다.
오시라요. 오시라요, 동무. 이거 먹어라.
어?
야.
헛.
어.
아.
뒤통수. 뒤통수 한 대만 때리게 해줘. 아이, 뒤통수를 안 봐. 오메.
그렇지.
내가 먹었군.
나 이제 상대방 원콤 낼 수 있을 것 같아. 드락사르 나왔는데. 상대방 애들이 안 보여요.
이백 원만, 이백 원만 모이면 돼, 이백 원만. 어우, 진저유미님 오셨네. 안녕하세요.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누구요?
아, 씨, 저, 아, 아는 스트리머 한 명. 어, 쫄, 아, 졌어.
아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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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나도 있지롱! 도망가야지.
에, 진아, 하하이.
아, 아, 누, 누구, 누구시라고요?
파괴되었습니다.
진, 진저요미라고, 저,
전장의 화신.
아,
제, 제가, 제가 애호하는 스트리머 중에 한 명 있습니다.
에호. 그렇군. 학고?
네?
학고방 스트리머세요?
아니, 아니, 따, 다른.
먹이업? 먹이업 스트리머세요? 아, 아직 twitch에 오신 지 얼마 안 됐구나.
제, 제, 제 딴에서,
네?
나, 지금 방금 저보고, 제가, 제가 원래 롤을 잘 안 했, 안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롤, 롤 방송을 하니까, 롤 하시다니, 롤 하시다니, 겁나 존경합니다.
네.
적었어요.
안녕하세요. 가로수라고 합니다. 저는
저랑 같이 하고 있는 분은 플랜트 가로수님이라고.
야, 나이스. 야고르지. 가짜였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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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나 죽는다! 으악!
와, 나 피 없어. 잠깐만, 나 살려줘.
야, 일로 와봐.
나 여기.
너 나 때렸지? 일로 와봐. 그렇지, 어머니 가오.
당신
밸런트 가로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가로수님이라는데. <laughs>
하이요, 진하, 진하. 어, 어, 쓰게.
어, 스스게.
밀어자. 밀어버려.
이제부터 댓글 읽기를 열심히 하는 트리니가 돼야겠다.
내가, 어? 타코 얼마나 했는데 너희들 원콤을 못 내겠어?
얼마나 했는데요?
최근 들어 많이 했죠. 이압! 평타! 원콤. 이게 드락사르가 엄청 좋더라고요.
아야.
와봐. 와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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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지롱 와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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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압
아, 죽었어. 아, 나 왜 이렇게 많이 죽냐, 갑자기. 초반에는 킬을 많이 먹더니 갑자기 많이 죽기 시작했어.
평타 이. 와, 데미지 보소. 반피가 나가네 평타에.
헐, 나 빼고 다 살았어. 내가 희생한 거네.
가지고 놀자, 가지고 놀자, 얘들아.
아, 이제 보니까 내가 서폿이구나. <laughs>
용. 이거랑 이거를 팔고 요거를 딱 올리면 이제부터 최고의 샤코가 될 겁니다. 이 녀석들 샤코 뒤통수 한, 숨은 샤코한테 드락사르 뒤통수 한 대 맞으면 원콤이라고 반피 나간다고.
저 지금 히드라 나왔어요.
이리 오라고. 히드라 나왔습니까? 좋아요.
와, 삼 대 삼십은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, 팀 스코어? 와.
어, 극혐이다. 열 배 차이 나네. 님 근데 어제 호스팅 해준 거예요? 자동 호스팅이에요? 아니면은 뭐지?
아마 자, 아마 자, 아마 자동 호스팅일걸요?
명령어 쳐서. 아우, 너 죽었다. 어우, 뭐, 미안해. 평타 한 방에 죽여버렸다.
전설의
그렇구나. 너도 평타 한 방이야. 야, 니네 다 평타 한 방이겠다.
네, 저녁 먹고 오세요.
반피, 반피 이하로 남으면 바-, 평타 한 방이겠다, 야.
<laughs> 아니, 우리 어머니를 왜 건드려, 이씨.
아니, 우리 오마니를 누가 어느 몰상식한 드락사가 안 터지네? 님들 살짝만 빼봐요.
아, 아파.
뛰어! 이들 다 나왔어요.
아, 애들이 확실히 아프긴 하다.
이들 이길 수 있지만 아니요, 안 아파요. 샥. 빅 처치.
역시, 아, 레, 레넥톤이 이 맛에 하는 거지.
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.
레넥톤 꿀잼.
에, 화이팅, 화이팅.
어?
와, 나, 와, 바, 바, 와, bottom에서 미니언들이 꽂는 거 봐.
와! 데미지 보소.
미니언, 미니언들 내리꽂는 거 봐.
난 집 갈래. 더 놀래. 더 놀고 싶어. 달려! 아직 이십이 분이야, 얘들아! 쉬엄쉬엄해. 아! 어머니 지켜! 아, 어머니 죽었다.
파괴했습니다.
와, 내 도레기 야, 딜이 안 나온다. 어떡하냐. 자, 또
어, 우물길 떴다. 어후, 이겼다.
퍼펙트. 퍼펙트인가? 한 번도 안 죽.